우리 가게에 오던 한국인 아가씨들 기억 안 나? 다들 얼마나 이뻐. 그리고 한국인 아가씨들이 오빠를 보더니 관심 있어 하는 것 같던데? 오빠 한국에서 진짜 잘 먹히는 얼굴인가 봐. 그러니까 한국에 가라고. 그렇게 한국으로 떠난 오빠, 그리고 그의 부모님은 이런 말을 퍼뜨리고 다닙니다. 어이, 당신들도 여기서 고생하지 말고 자식 한 명씩 한국으로 보내. 내가 보니까 한국 별거 아니더라고. 이게 대체 무슨 말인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 칸차나부리라는 곳에서 살고 있는 22살 태국인 폰티라고 합니다. 사실 저는 칸차나부리와는 전혀 연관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원래는 태국의 가장 중심지인 방콕에서 태어나고 자랐죠. 대학까지도 방콕 대학교에 다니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공부했을 정도였어요. 그런데 그랬던 제가 다니던 대학도 그만두고 시골 칸차나부리에서 살게 된 이유는 다름 아닌 한국 때문입니다. 저에게는 큰 꿈이 있었어요. 태국에는 아직도 국왕이 있고 신분제가 있는 걸 다들 아시죠? 과거에는 이 신분이라는 게 넘볼 수 없는 영역이었지만 이제는 돈만 있으면 충분히 신분 상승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태국인들 사이에 자리 잡고 있어요. 물론 대놓고 신분이 바뀌지는 않지만 돈이 있으면 하이소와 같은 높은 신분의 사람들처럼 먹고 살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전 명품백도 사고 외제차도 사고 떡 벌어지는 좋은 집에서 살겠다는 생각 하나만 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좀 부끄럽지만 제 능력으로 부자가 될 생각은 아니었어요. 태국 여자들은 좋은 대학에 나와서 적당한 회사에서 회사 생활하다가 남자 잘 만나는 게 제일 쉬운 방법이기 때문에 좋은 집안 사람들이 선호한다는 무난한 학과에서 공부를 했죠. 저는 오랫동안 부잣집에 시집갈 생각을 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었어요. 부모님과 제 오빠도 이런 제 꿈을 알고 있었고 제가 좋은 집에 시집가면 저희 집안까지도 살아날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셨기 때문에 제가 커갈수록 외모를 치장할 수 있도록 도움을 많이 주셨죠. 공부에 관한데도 지원을 아끼지 않으셨고 말이죠. 제가 외모나 공부머리가 좀 괜찮은 편이거든요. 그런데 대학 입시를 앞두니까 지원이 좀 부족하더라고요. 어느 정도 좀 산다는 집안 애들에 비해서 말이죠. 그래서 기댄 게 바로 오빠였습니다. 오빠는 저에 비해 성공에 큰 관심이 없었어요. 그냥 보통의 태국인들처럼 무난하게 살 생각이었죠. 부모님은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수제비누집을 운영하셨는데 부모님이 장사하시는 데에서 같이 비누나 만들면서 살 거라고 하더군요. 좋은 집안에 시집가기 위한 첫 번째 발판인 대학 입시의 문턱에서 위기를 맞닥뜨린 제 눈에 그런 오빠가 들어왔습니다. 오빠가 더 열심히 돈을 벌어서 제 앞가림에 돈을 보태면 상황이 좀 나아질 것 같았죠. 부모님은 제 설득을 들어주셨고 오빠에게 한국에 가서 돈을 좀 벌어보면 어떻겠냐고 하셨습니다. 당연히 오빠는 싫다고 했죠. 그런데 아버지가 한 말씀을 하시자 움찔거리는 게 보였어요. 우리 가게에 오는 한국인 아가씨들 기억 안 나냐? 다들 얼마나 이뻐? 그리고 한국인 아가씨들이 너 보면서 하는 거 보니까 네가 꽤나 한국에서 잘 먹히는 얼굴인 것 같더라. 실제로 제가 좀 괜찮은 외모인 만큼 오빠도 태국 남자들 중에서는 잘생긴 축에 속했어요. 생각해보니 가게에 오는 한국인 여자 손님들이 오빠를 마음에 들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웃으면서 말도 잘 걸고. 보통 잘 사는 나라에서 온 여자들은 우리 같은 동남아 출신 남자들한테 눈길도 안 주거든요. 무시하는 경우가 더 많죠. 하지만 한국인 손님들은 그런 것도 없었어요. 남자 손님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가게에 있으면 저한테 뭐라고 질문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늘 친절했죠. 솔직히 번호를 물어보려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았어요. 그때는 뭐 한국에 돌아가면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못 물어본 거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때는 그랬어요. 쫄딱 망해서 칸차나부리로 오기 전까지만 해도 저는 외모나 공부머리 등등 모든 것에 대한 자부심이 강했거든요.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다는 것만 빼고요. 오빠는 예쁜 한국인 여자들한테 네가 잘 먹히는 것 같다 라는 말에 꽂혔는지 바로 한국으로 가겠다고 했어요. 가서 한국 여자랑 결혼을 하고야 말 거라면서 말이죠. 저는 속으로 네가 한국 여자랑 결혼할지 말지는 관심 없고 가서 돈이나 보내라 라고 생각했지만 겉으로는 한국 여자보다 오빠가 더 아깝지 라고 말하며 오빠의 비위를 맞췄습니다. 제 이런 노력이 통했는지 오빠는 한국에서 굉장히 잘 적응한 것 같았어요. 한두 달 정도는 여행도 다니고 뭐 하면서 다니더니 세 달째부터는 돈을 보내오더라고요. 오빠가 철이 없는 것 같아 보여도 부모님에 대한 효심은 깊은 편이었거든요. 솔직히 오빠가 처음 한국에 갔을 때는 돈을 벌어봤자 얼마나 벌겠나 싶었어요. 한국인들이 태국으로 여행을 많이 오기도 했고 씀씀이가 큰 편이기는 했지만 그게 한국이 태국보다 특별히 잘 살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태국인들도 한국인만큼 한국으로 많이 여행을 가잖아요. 그래서 태국이 한국과 비슷한 경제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부모님이 오빠에게 한국행을 권유한 것도 한국이 태국보다 인건비가 좀 더 높기 때문이라고 생각했고요. 그리고 오빠의 얘기로는 태국인들이 한국인들보다 임금을 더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는 다름 아닌 태국인들이 한국인들보다 일을 더 잘하기 때문이었어요. 한국인들은 태생적으로 게을러서 같은 돈을 주고도 태국인보다 일을 덜 하는데 그에 반해 태국인들은 손이 빠르고 빠리빠릿했다는 거죠. 그리고 저는 오빠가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의 비누가게 일을 도왔었기 때문에 한국인들보다 훨씬 일을 잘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오빠가 보내는 돈은 점점 늘어나더니 처음에 보내던 돈의 10배나 되는 돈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은 처음엔 걱정하셨어요. 오빠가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길래 이렇게 큰 돈을 보내나 쉬엄쉬엄 하라고 매일같이 전화를 하실 정도였죠. 그런데 오빠의 목소리가 항상 밝더라고요. 힘들지 않게 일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면서 전화를 할 때면 더 큰 돈을 보내주기도 했죠. 그럴수록 저는 한국이 별 볼 일 없는 나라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빠가 하는 일은 굴착기로 땅을 파는 일이었는데 한국인들은 그것마저도 배울 능력이나 돈이 없어서 오빠가 사는 지역 굴착기 일은 오빠가 다 하는 중이라고 했거든요. 게다가 굴착기 모는 기술은 오빠가 한국에 가서 배운 거였어요. 평생 태국에서 살던 외국인도 배우는 기술을 한국인들은 돈이 없어서 못 번다니 한심하기 짝이 없더라고요. 그렇게 저희 가족은 점점 오빠가 보내주는 생활비에 익숙해져 갔습니다. 저는 그 돈으로 비싼 과외 선생을 붙여 공부를 했고 원하던 대학에 입학했어요. 대학에 가니 부잣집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 친구들과 어울리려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당연히 친구들과 수준을 맞춰야겠죠. 그래서 친구들처럼 비싼 명품 옷을 입으려고 했고 파티에 초대받기 위해서 별의 별짓을 다 했습니다. 하지만 걱정은 없었어요. 무능력한 한국인들 사이에서 능력을 뽐내며 돈을 버는 오빠가 있었으니까요. 저희 부모님은 오랫동안 하던 수제비누 집도 정리하셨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오빠가 보내주는 돈이 있으니 더 이상 가게 일을 할 필요가 없어졌어요. 매일같이 만들어야 했던 비누도 더 이상 만들지 않았다 보니 재고가 떨어졌고 손님이 왔는데도 무심하게 앉아있자 점점 가게에 손님들의 발길이 줄어들기 시작했죠. 이쯤 되면 위기감을 느껴야 할 텐데 부모님에겐 그런 게 없었습니다. 어차피 우리 아들이 한국에서 돈 많이 벌어다 주는데 뭘? 이라는 생각이셨어요. 저도 뭐 비슷한 생각이었기 때문에 부모님의 수제비누 가게에 먼지가 쌓이든 말든 관심 없었습니다. 심지어 부모님은 가게가 문을 닫을 때 걱정하는 주변 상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는 하셨어요. 당신들도 여기서 고생하지 말고 자식 한 명 한국으로 보내. 한국인들이랑 섞여서 일하면 힘들 것 같지? 내가 보니까 별거 아니더라고. 진짜? 정말이야? 그렇다니까? 여행 오는 한국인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다고 기죽지 마. 여행 오는 사람들이야 특별히 잘 사는 사람들인 거고 실제로 한국에 가면 한국인들 전부 별 볼 일 없대. 이렇게 이야기하면 오랫동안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일을 했던 주변 상인들은 반신반의하는 표정을 지으면서 부모님을 보고는 했습니다. 그럴 때면 두 분은 더욱 강한 목소리로 한국은 별 볼 일 없는 나라고 태국인들은 한국에 가면 엄청난 대접을 받는다 라고 주장하셨죠. 그때까지만 해도 이 말에 한 번에 동의하는 사람은 없었어요. 설마 한국이 그러겠어? 한국이 얼마나 잘 나가는 나라인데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거겠지. 그래, 저 집 아들이 특별한 걸 거야로 생각했죠. 그런데 최근 있었던 그 유명한 사건 덕분에 저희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제 부모님의 말에 적극 동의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유명한 벤코리아 사태가 그 시작점이었죠. 이건 굳이 설명 안 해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요즘 한국에서는 이 문제가 그렇게 뜨겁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예전이라면 몰랐겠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한국인들 입장에서 태국인들이 벤코리안에 뭐네 떠들어대는 건 모기가 귀찮게 귀 주변에서 앵앵거리는 것과 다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걸 왜 전에는 몰랐는지 벤코리아 사태 이후 저에게 벌어졌던 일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려 볼게요.
태국의 유명 인플루언서가 한국에서 입국이 거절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저는 분노했어요. 저뿐만 아니라 제 주변 친구들과 가족 모두가 그랬죠. 이렇게 유명하고 돈도 있는 인플루언서가 한국 땅을 제대로 밟아보지도 못하고 쫓겨났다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신분이 확실하지 않은 사람이나 입국 거절이 되는 거지. 대체 태국인이 입국 거절을 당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이건 명백한 태국인 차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만 해도 한국인 입국 심사관 한 명의 편파적인 입국 심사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처음엔 어떻게 저런 사람을 입국 심사관으로 세워 한국 수준 알만하다 라고 생각하면서 태국인들이 항의를 하면 한국이 정신 차리고 그 입국 심사관을 징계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한국 정부가 보여준 태도는 정말이지 충격 그 자체였어요. 태국인들의 항의가 들리지도 않는지 오히려 태국인들의 입국 심사를 까다롭게 진행하겠다고 발표한 거죠. 게다가 이 인플루언서 이후로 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더라고요. 저는 분노에 몸이 떨릴 지경이었어요. 아니, 1년에 한국에 가는 태국인이 몇 명인데 태국인들을 이딴 식으로 대해? 한국 망하려고 작정했대? 건들 걸 건드려야지. 어떻게 태국을 건들 생각을 해? 저는 당장 오빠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오빠와 며칠 동안이나 연락이 되지 않더라고요. 저와 부모님은 오빠가 걱정되어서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 요즘 한국에서 태국인들을 핍박하고 있는 게 뻔히 보이는데 오빠가 한국인들에게 해코지라도 당하고 있으면 어떡하나 걱정이 됐기 때문이었죠. 분명 한국 놈들한테 잡혀 있는 게 분명해. 오빠가 일을 너무 잘해서 한국인들이 일자리를 다 뺏겼다며. 그동안 오빠한테 얼마나 질투가 심했겠어? 오빠와 연락이 안 되는 동안 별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한국인들이 오빠를 잡아가서 모진 고문을 하거나 협박을 하고 가두는 상상까지 했죠. 부모님과 저는 울면서 오빠의 연락을 기다렸어요. 그렇게 눈물로 밤을 지새우던 어느 날 밤, 갑자기 누군가가 집 대문을 쿵쿵 두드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문을 나가보니 깜짝 놀랄 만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바로 오빠였어요. 오빠가 처음 한국에 갔을 때보다 살이 거의 10kg 이상 빠져서는 집 앞에 와 있었던 거죠. 오빠가 갑자기 돌아온 이유는 가히 충격적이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저희의 예상대로 오빠의 특출난 능력을 질투한 한국인들이 오빠를 괴롭히는 바람에 오빠가 도망치듯 태국으로 돌아오게 된 것이었죠. 불쌍한 오빠는 가족들에게 무척 미안해했어요. 가게도 접은 지 오래고 오빠가 없으면 저는 당장 학업을 중단해야 할 정도니까요. 하지만 한국에서 오빠가 겪었던 일을 들어보면 원망도 못하겠더라고요. 일단 오빠가 받은 임금은 실제로 받아야 하는 임금의 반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능력은 한국인들보다 훨씬 뛰어남에도 불구하고 단순히 태국인이라는 이유로 차별을 받았던 것이었죠. 한국인들은 기본적으로 태국인들을 무시해. 아주 거만하다고. 나 한국 여자 좋아했던 거 알지? 그런데 실제로 한국 가보면 진짜 별로야. 여자고 남자고 상관없이 아주 더럽고 지저분해. 저는 한국이 별 볼 일 없어도 선진국 축에 속하는 나라이니 위생적인 부분은 괜찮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인들은 제대로 씻지도 않고 화장실 같은 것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서 이동식 화장실을 전전한다고 하더라고요. 흔하디 흔한 그 공중 화장실이 없어서 말이죠. 저는 오빠에게 그런 데서 탈출한 게 다행이라고 위로했고 눈물이 앞을 가렸지만 학기를 마치지도 못하고 이사를 해야 했어요. 학기는 마치고 휴학을 하고 싶었는데 공부를 하는 동안 들어가는 조금의 돈도 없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서 저희 가족의 원망은 딱 한 곳으로 향했습니다. 바로 한국이었죠. 저희 가족 모두는 밴 코리아를 외치며 한국과 관련된 모든 것들을 불태우고 찢어버렸습니다. 동네를 돌아다니다가 K자가 적혀 있으면 앞뒤 안 가리고 무작정 없애버렸죠. 그러면서 동시에 다른 의지할 곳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바로 일본이었어요. 잘 모르는 분들도 많으신데 사실 태국은 일본과 가까운 관계입니다. 일본의 경제력이 뛰어난 만큼 일본인들과 일본 기업의 투자를 적극적으로 받고 있거든요. 게다가 이번 기회를 몰아서 일본인들이 태국 진출에 열심이라는 소식이 현재 태국을 가득 메우고 있죠. 저희 가족은 아주 운 좋게도 태국에서 오랫동안 자리를 잡고 있었던 한 일본인 사업가를 만나게 되었어요. 오빠 덕에 씀씀이가 커진 저희 가족은 다른 건 다 줄여도 집 크기는 못 줄이겠다며 칸차나부리로 이사 올 때도 큰 집을 구했거든요. 집이 크면 허름하게 입고 다녀도 검소하게 보일만 하잖아요. 그래서인지 그 일본인 사업가도 저희 가족에게 검소한 모습이 보기 좋아 보인다면서 다가왔어요. 일본인 사업가 야마다 씨는 특히 태국을 좋아하는 사람이었는데 태국 음식에 정말 미치는 사람이었어요. 일본도 음식으로는 꽤 유명한 나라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일본 음식은 별 볼일 없고 태국 음식이 제일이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더군요. 그러면서 아예 태국과 일본이 한 나라였으면 더 좋았겠다는 말을 하기까지 했습니다. 처음에는 태국을 칭찬하는 말이니까 기뻤는데 나중에는 이게 이럴 정도인가 싶을 정도로 야마다 씨의 말이 과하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아예 일본 왕실과 태국 왕실이 사돈 관계를 맺으면 어떨까요? 그러면 두 나라가 정말 가족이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일본인들이 태국으로 많이 이주하려 하는 거 다들 알고 있죠? 두 나라가 힘을 합치면 정말 큰 강대국이 될 거예요. 그 시작이 왕실의 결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부모님은 정말 좋은 생각이라면서 박수를 치며 좋아하셨는데 오빠는 아니었어요. 멋쩍은 웃음을 짓더니 애써 고개를 피하더라고요. 그런데 야마다 씨는 그런 오빠의 모습을 놓치지 않았어요. 쏨차이 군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국인들보다 일본인들과 사는 게 낫지 않겠어요? 한국에 돌아갈 생각은 없을 텐데 일본에 가서 살아보는 건 어떤가요? 저는 오빠가 이 기회를 잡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오빠는 이번에도 동의하지 않았어요. 야마다 씨가 적극적으로 설득을 했는데 예의상으로라도 대꾸하지 않더라고요. 저는 답답한 마음에 오빠와 단둘이 있을 때 따지듯이 물었습니다.
오빠, 이 기회를 잡아야지. 일본에 갈 수 있는 기회가 흔한 것 같아? 어차피 한국도 안 갈 거잖아. 왜 그래? 그러자 오빠는 한숨을 푹 쉬면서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폰티, 사실은 나 불법 체류자로 쫓겨난 거야. 저는 멍하니 서 있었어요. 오빠가 불법 체류자라니? 오빠처럼 성실하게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한국에 남아있으면 좋은 거 아냐? 그런 오빠를 왜 불법 체류자 취급하는 거야? 그러자 오빠는 더욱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이어나가더라고요. 사실 나 굴착기 면허 없어. 그래서 태국에서 굴착기 일을 하라고 할 때 뭐 못 들은 척 한 거야. 나 한국에서 막노동하다가 일 못한다고 쫓겨났어. 손도 느리고 꼼꼼하지도 않고 게으르다고. 이 말을 하는 오빠는 눈물을 뚝뚝 흘렸습니다. 고해성사를 하는 듯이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비밀들을 털어놓느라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저는 오빠가 일을 못한다고 일에서 잘렸다는 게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그럼 한국인들이 오빠보다 일을 잘한다는 건데 말이 안 되잖아요. 폰티. 한국인들의 일머리는 그야말로 상상 초월이야. 나는 하루 종일 할 일을 반나절도 안 돼서 끝내놓고 점심을 먹으러 가자고 해. 일뿐만이 아니야. 모든 게 빠르다고. 한국에서 조금만 살다 보면 태국은 느려서 살 수가 없어. 게다가 생활 수준도 태국이랑은 비교가 안 돼. 어딜 가든 깨끗하고 더럽고 냄새나는 곳은 단 한 군데도 없어. 오빠는 저희 가족에게 거짓말을 한 것이었어요. 불법 체류자로 일을 하다가 쫓겨난 게 부끄럽고 그동안 거짓말을 한 게 창피해서 애꿎은 한국에게 누명을 씌우고 한국에게 손가락질을 했던 것이었죠. 저는 충격에 말을 이을 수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한국이 태국인들에 대한 입국 심사를 강화한 게 모두 불법 체류 때문이라는 사실에 또 한 번 충격을 받았죠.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게 있었어요. 오빠는 일에서 쫓겨났다고 했지만 어쨌든 큰 돈을 보내왔잖아요. 알고 보니 오빠는 불법 체류를 한 것도 모자라서 불법적인 일에 손을 댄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그런 불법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의 대다수가 태국인들이었다고 해요. 오빠는 이 사실을 알았기에 한국 정부가 태국인 불법 체류자들에 대한 칼을 뽑아 들었을 때 올 것이 왔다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도망을 가려고 했는데 한국 정부의 정보력에 꼼짝도 할 수 없었다고 했죠. 저는 제가 들은 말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어요. 아니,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사실 그 짧은 시간 동안 집 렌트비를 내느라 집에 빚이 쌓였고 그것 때문에 매일 같이 집주인과 빚쟁이들이 저희 집에 찾아왔었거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남들 부럽지 않게 살았던 우리 가족이 갑자기 이렇게 쫄딱 망한 걸 한국 탓으로 돌리면서 마음의 위안을 삼아왔는데 이게 모두 저희의 잘못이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부모님도 이 사실을 알게 되셨고 더 이상 한국에 빌붙을 수 없다는 생각에 해서는 안 되는 선택을 하고야 마셨습니다. 태국과 일본이 힘을 합쳐서 다시 한국을 침략해야 합니다. 한국을 지배해서 식민지로 만들자는 거예요. 라고 주장하는 야마다 씨의 말에 동조하기 시작한 것이었죠.
야마다 씨는 태국으로 수입하고 있는 후쿠시마산 농산물을 늘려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자신이 현재 그 사업을 진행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현재 태국에서는 일본에서 온 농산물들이 비싼 값에 팔리고 있어요. 저는 원산지 같은 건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고 있어서 후쿠시마산이 무슨 의미인지도 제대로 몰랐기 때문에 야마다 씨의 사업에 전망이 있다는 부모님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었습니다. 한국이 우리를 버렸다는 것을 알게 된 이상 저희가 의지할 곳은 일본뿐이었잖아요. 오빠는 한국에서 쫓겨나듯이 왔으면서도 한국에 돌아가고 싶어 했지만요. 저희 가족은 야마다 씨를 도와서 후쿠시마산 농산물을 수입하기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 그런데 그 품질 좋은 후쿠시마산 농산물이 쉽게 구해지더라고요. 야마다 씨가 말한 것처럼 희귀하고 좋은 거면 구하기 힘들 텐데 말이죠. 이런 의문에 야마다 씨는 그래서 값이 비싼 겁니다. 제가 오랫동안 사업을 했다 보니 좋은 거래처들이 많아서요. 저한테 우선으로 물건을 넘기고 있는 거예요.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저희는 그 말을 철석같이 믿었죠. 그러던 어느 날 야마다 씨가 물건을 들여와야 하는데 현재 융통할 수 있는 현금이 없다고 현금을 좀 구해달라는 거예요. 이미 저희는 야마다 씨를 도와 물건을 들여오느라 가뜩이나 빚을 낸 상태에서 더 빚을 낸 상황이었습니다. 더 이상 끌어올 돈이 없는데 돈을 빌려달라기에 무척 난감했지만 더 이상 희망이 없는 상태에서 뭘 가리겠어요. 저희 부모님은 사채에까지 손을 대서 한국 돈으로 약 1,000만 원이나 되는 돈을 야마다 씨에게 건네주었습니다. 태국을 기준으로 하면 어마어마한 금액이에요. 특히 저희 사정이라면 더더욱이요. 야마다 씨는 이 돈만 있으면 번듯한 일본 농산물 가게를 열어서 태국인들의 열광을 맘껏 누리며 떵떵거리면서 장사할 수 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저희 가게만 후쿠시마산 농산물을 수입할 수 있도록 자기가 다 손을 써놨으면서 자기가 일본에서 돌아올 때까지 가게 인테리어를 싹 맞춰놓으라고 호언장담을 했죠. 그런데 이미 예상하셨겠지만 야마다 씨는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처음엔 힘겹게 페인트 칠을 한 가게에서 하염없이 야마다 씨를 기다렸어요. 조금 늦어지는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내 희망은 사라졌고 저희는 야마다 씨에게 사기를 당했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후쿠시마산 농산물이 왜 이렇게 쉽게 수입이 되었는지 알았거든요. 후쿠시마산 농산물은 태국에서나 먹히는 거였어요. 그리고 일본은 제품을 태국에 들여올 때 후쿠시마산이라는 표시도 안 하고 있었죠. 방사능에 노출된 농산물을 먹고 싶어 하는 사람은 없을 거라는 걸 본인들도 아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말고도 후쿠시마산 농산물을 수입하는 곳은 이미 많이 있었어요. 칸차나부리에만 없었던 것이었죠. 현재 저희 가족은 매일 같이 울면서 후회하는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을 쓰는 것도 과거를 후회하고 반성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부모님은 장사를 접은 걸 후회하고 계세요. 돈이 좀 있다고 해서 그때 가게를 접는 게 아니었다고 말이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오빠가 보내준 돈을 부잣집 친구들과 놀고 먹는데 쓰는 게 아니라 잘 모아뒀다가 미래를 대비했더라면 상황은 조금 달라지지 않았을까 후회하고 있죠. 오빠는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왜 자기가 불법적인 일을 저질러서 이 지경까지 되었는지 매일 술을 마시며 흐느끼고 있어요. 합법적으로 일을 했더라면 힘들겠지만 비자도 받았을 거고 그러면 이런 일도 없을 거라면서 말이죠. 게다가 한국 여성분들의 아름다운 외모와 교양에 반해서 꼭 한국 여자와 결혼하겠노라 다짐했었는데 지금까지 단 한 명의 한국 여자도 오빠의 추패 반응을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한이 된다면서 자기는 꼭 한국에 돌아가야 한다며 울고 있어요. 그 와중에 저한테 한국 남자들이 가게에서 너한테 관심 있는 듯 친절하게 굴었다고 했지? 한국 남자들은 기본적인 친절이 몸에 배어 있어. 네가 태국 남자들한테 익숙해져 있어서 그래. 넌 한국 여자들 발끝도 못 따라가. 라면서 술주정을 하더라고요. 오빠는 여동생의 예쁜 외모를 자랑스럽게 여겼는데 취중진담으로 이런 얘기를 할 정도라면 진심임이 분명했어요. 저는 제가 태국에서 좀 먹히는 얼굴이라고 자신만만해했던 게 부끄럽게 여겨졌습니다. 얼굴이 시뻘개지면서 제가 지금까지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한국과 저를 비교하고 있었는지를 깨달았죠. 가족들만 이 사실을 알아서 다행이다 싶을 정도죠. 매일을 눈물로 지사에 우는 건 비단 저희 가족만의 일이 아니에요. 저희 어머니가 한국을 비하하고 욕했을 때 동조했던 모든 상인들 전부 땅을 치고 후회 중입니다. 처음 밴코리아가 시작됐을 때 한국 관광객들을 전부 내쫓고 한국인 관광객들이 선호하던 물건들을 다 내다 버렸거든요. 그 대신 중국인과 일본인들이 좋아하는 물건들로 채워 넣었는데 중국인들은 물건은 살 생각도 없이 행패만 부리고 일본인들은 태국 물건은 질이 안 좋다며 무시하고 거들떠도 보지 않습니다. 특히 중국인 관광객들에 대해서는 할 말이 정말 많아요. 한국인들이 더 이상 태국에 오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자기들이 갑이라는 사실을 철저하게 이용하고 있기 때문이죠. 관광지에서 물건을 깎아달라며 행패를 부리는 건 물론 뉴스에 나왔듯이 길거리 곳곳에서 바지를 내린 채 똥을 쌌습니다. 원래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자기들이 눈치 볼 사람들이 없어지니까 스스럼 없이 지저분하고 더러운 짓을 숨기지를 않더라고요. 원래 그런 족속이었던 거죠. 제가 본 가장 충격적인 장면은 길거리에서 대변을 본 뒤 두리번거리다 누군가가 잠깐 벗어서 의자에 걸어둔 옷을 가져다 뒤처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제 눈을 의심했어요. 지금 내가 있는 곳이 현실이 맞나? 라고 생각하며 눈을 비볐죠. 그런데 끔찍하게도 제가 본 장면은 현실이 맞았습니다. 그 오물이 묻은 옷을 그대로 들고 가는 태국인을 보니 안쓰러워서 눈물이 날 지경이었죠. 금방 가서 사실을 알려주니 옷의 주인은 구역질을 하며 옷을 버려버렸어요. 저는 이런 현실을 마주할 때마다 왜 우리가 이런 꼴이 되었는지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습니다. 한국을 별거 아닌 나라라고 무시하고 교만하게 굴었던 과거의 저를 잡아다가 그 입을 아주 꼬매버리고 싶을 정도예요. 그 정도로 한국이 그립습니다. 태국인들이 불법 체류를 많이 해서 이런 일이 일어난 거라는 걸 태국 정부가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듣지 않고 있습니다. 태국 정부는 중국과 함께 한국을 침략한다 어쩐다 하는 헛소리만 늘어놓더니 이제 와서 정신을 차렸는지 한국 눈치를 보며 비위를 맞추고 있는데 국민들이 따라주지를 않아요. 지금 우리가 납작 엎드려서 한국이 태국에게 조금이라도 마음을 풀기를 바라야 하는 입장인데 어딜 감히 잘났다고 뱅코리아라는 소리를 지껄이고 있는지 모든 사실을 아는 사람의 입장에서 답답하기만 합니다. 물론 뱅코리아를 멈춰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위기에 봉착해 있어요. 정신 차려야 합니다. 한국을 적으로 돌려봤자 저희에게 좋은 게 하나도 없다고요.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관광업계에 있거나 관광객들이 자주 오는 곳에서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전혀 연관 없는 사람들은 이러한 외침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 매국노가 지금 한국을 감싸는 거야? 한국은 태국을 무시하고 있어. 우리 태국이 한국에게 빌빌거린다는 게 말이 돼? 우리한테는 친구 나라가 있다고. 그들이 말하는 친구들은 중국과 일본이겠죠. 중국은 태국 국방부 장관이 한국 30분이면 쑥대밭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말을 하자마자 꼬리를 자른 놈들이고, 일본은 방사능 폭격을 맞은 후쿠시마산 농산물을 고급 농산물인 척 속여서 팔고 있는 사기꾼들입니다. 이런 나라를 믿는다는 것 자체가 한심하고 화가 나고 미래의 태국이 어떤 모습이 될지 불안하기만 하네요. 저는 과연 방콕 대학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이젠 어떻게 살아야 할지 정말 막막하기만 합니다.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가족들과 함께 수제비누 가게를 하던 때로 돌아가고 싶어요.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한국이 태국을 조금이나마 가엽게 봐주길 바라는 수밖에 없겠죠. 부디 제 사연으로 한국인 분들의 화가 조금은 잠잠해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물론 저희의 외침이 귀찮은 파리 소리처럼 느껴지시겠지만요. 네, 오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요즘 태국 사연이 많아요. 뒤늦게 깨닫고 반성하는 이야기들이 대부분인데 아무래도 이제 경험을 해보고 나니까 한국과 사이가 좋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라는 걸 안 것 같네요. 자, 그럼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여우튜브 송은지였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고 늘 사랑합니다.
당신만의 유튜브가 될래요. 당신만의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언제나 유튜브와 함께해요. 다양한 해외 사연들을 들려드리는 여우.